레알 마드리드 암흑기 이야기야. 이천십 년에 무리뉴 감독이 레알에 가게 되는데 그 전까지 할 수 있는 건 다 해봤거든. 먼저 슈퍼스타들로 팀을 만들어봤지. 이천이 년 챔스, 지단의 슛, 골키퍼 카시야스. 이천이 년 챔스를 우승하고 세계 챔피언에 오르지. 그 다음에 호나우두를 영입하고 호나우두와 지단을 한 팀에서 보게 되었지. 맨유한테 져서 사 강에서 떨어지지. 그 다음에 모나코한테 져서 팔 강에서 떨어져. 그리고 드디어 베컴이 영입되었고 우리가 아는 갈락티코가 결성되지. 이때 감독을 케이로스로 바꾸었는데 맨유의 코치여서 데려온 거지. 베컴을 잘 사용할 거라고. 우리가 아는 그 이란 감독 맞아. 아시안컵. 이해 유벤투스한테 져서 십육 강을 탈락해. 팀이 나락으로 떨어지지. 챔스 본선이 십육 강부터인데 여기서 떨어진 거지. 이 다음에 라모스도 영입하고 브라질에서 호빙요도 데려오는데 얘는 좀 이따 맨시티로 가게 되지. 아스날 앙리를 만나 또 십육 강 탈락. 공육 공칠 시즌 카펠로가 부임해. 사진과 달리 호나우두를 싫어했어. 여자와 햄버거를 너무 좋아한다고 비난했지. 살찐 호나우두는 에이씨 밀란으로 쫓겨났지. 이 시즌에 또 베컴을 갈구기 시작해. 베컴은 미국으로 이적하지. 이때 반 니스텔로이가 입단하지. 리그를 오랜만에 우승하고 챔스는 또 십육 강 탈락해.
다음 감독은 슈스터. 젊었을 때 미남이었어. 바르셀로나 선수였지. 네덜란드 대표 로벤하고 스네이더를 영입하지. 로벤이 비록 나이는 많았지만 열심히 뛰어 리그를 우승했지. 챔스는 또 로마를 만나서 십육 강에서 탈락하지. 그 다음에 반더바르트, 훈텔라르, 네덜란드 사람들이 계속 들어오는데 리버풀을 만나서 십육 강 탈락하지. 페예그리니 감독으로 바꾸고 호날두와 카카를 영입하지. 월드컵도 우승하고 챔스도 우승하고 전세계 축구 일 등도 하고 산타페 모델도 했는데 그 카카가 레알에 온 거야. 브라질 에이스랑 포르투갈 에이스가 오다니. 캄비아소, 스네이더, 로벤, 알라바 싹 다 다른 팀으로 보내버렸지. 리옹을 만나서 십육 강에서 또 탈락했지. 육 년째 십육 강 탈락이야. 그 돈을 쓰고서. 그래서 무리뉴가 부임을 하게 된 거지. 독일 대표 외질을 영입하고 아르헨티나 디마리아, 케디라, 카르발류. 예전에 비싼 스타들만 모으던 팀에서 달라졌지. 호날두한테 개인기를 자제시키고 완전히 득점만 하게 만들었지. 첫해 국왕컵을 우승해. 기대했던 카카는 부진했어. 부상과 부진으로 먹튀로 전락했지. 하지만 호날두 리그에서 사십 골을 넣었어. 득점왕에 올랐지. 하지만 챔스 사 강 페페 파울 퇴장, 무리뉴 퇴장. 득점하는 바르사.
막을 수 없는 다음 골. 이 차전. 아, 사 강에서 떨어지지. 무리뉴 두 번째 시즌. 디마리아는 기복이 있었지. 그냥 그렇게 기억이 남더라. 팀의 조직력은 최대치였고 호날두와 메시의 경쟁도 다시 시작되었지. 호날두는 사십육 골을 넣었고 메시는 오십 골을 넣었어. 득점왕을 되찾아오지. 사십육 골을 넣고 득점왕을 못하다니. 레알은 리그를 우승하고 그래 또 사 강에 올랐지. 이때 뮌헨은 세계 최강팀이었고 늙은 로벤이 여기 와서 뛰고 있었어. 하지만 레알도 스페인 최강팀. 경기는 무승부로 끝이 났고 무리뉴는 무릎을 꿇고 승부차기를 지켜봤지. 호날두는 실축을 했고 레알의 챔스는 사 강에서 끝났어. 무리뉴의 레알 삼 년차는 골키퍼 카시야스와 파워게임을 하게 되었고 다른 골키퍼를 기용하면 비난을 받았지. 선수 명단 유출과 스파이로 시끄러웠고 무리뉴는 이 시즌을 끝으로 나가게 되지. 이천이 년 우승하고 이천십삼 년까지 십 년 동안 챔스 우승을 못했지. 다음 감독은 이 흑역사를 끊을까?